어?
아니, 서윤이 설거지 또 하는 거야?
왜?
아니, 요즘에 설거지 이거 맛들렸어?
어떡해?
응. 아이고.
치약이 이렇게나 많이 짜졌어요.
어이구, 나눠서 써, 아빠랑.
어떡해요?
다 치약, 칫솔마다 다 묻혀놔. 이따가 다 닦으라고.
엄마까지?
엄마 것도 해놔. 야, 서윤이 요즘에 설거지가 너무 재밌나 봐. 먹다 말고 설거지 하고 싶어가지고 설거지 하러 왔어?
엄마 대신해주는 거예요. 왠지 알아요?
네, 왜요?
엄마 힘들지 말라고.
아이고, 우리 아들내미가 엄마를 위해서 힘들지 말라고 이렇게 또 수고를 해주네.
엄마 이거 엄마한테 주냐?
어.
어.
누나는 양치, 동생은 설거지? 서윤아, 너무 세제 많이 쓰는 것 같아.
엄마.
응.
설거지가 더 좋은 거예요? 양치가 더 좋은 거예요?
둘 다 좋은 거지. 둘 다 씻는 거니까.
이렇게 비누도 흘리면서 하고 있어.
그만 닦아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응, 수세미 이제 올려놓고 그냥 그거 헹구면 될 것 같은데, 거품 없애. 옳지. 거품 싹 다 없애, 물로.
할아버지. 아, 뜨거워, 뜨거워.
누나 할아버지 됐다.
어디?
누나 할아버지 됐다.
할아버지. 왜? 할아버지 같다, 진짜. 엄마 이거 어디다 놔?
제대로 거품 다 뺐어?
아니야. 누나가 설거지를 안 도와주면 허전하다고.
응. 고마워, 나 마침 힘들었는데 잘 됐다.
<laughs>
이거 닦았어? 안 닦았어. 어?
어, 능숙한 누나가, 누님이.
안 닦았어. 하나도 안 닦았어. 엄마 이거 어떻게 아하, 물 낭비.
아하,
서윤아, 아니, 서린아.
응.
서윤이 저거 잘 닦았나 확인 좀 해줘.
잘 닦았어?
그래?
아, 내가 비누 묻혔다.
어, 거기 닦아.
미안해.
어.
아, 진짜. 왜? 너한테 허락받아야지, 누나가. 아? 나도 설거지 몇 살부터 했더라?
서린이도 6살 때 처음 했지.
어.
윤이랑 똑같지.
그러니까 누나를 본받아야 돼, 이 머리. 아, 발 걸어. 아, 발 걷어라니. 위에서 한번 닦아. 아, 미안. 아, 이제 그만. 물 좀 꺼줄래?
그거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아.
서연아? 뭐? 아, 밖으로 가져가면 안 돼. 에이, 몰라, 요구에만. 누나 그걸로, 창문을 이기자. 창문으로 이기자. 이렇게 하면 좋은데, 창문으로 이기자, 이렇게. 줘봐. 응, 물 너무 뜨거워요. 그래도 난 유연하고 설거지를 많이, 아, 그렇지.
엎어놔야지.
깜빡했어. 이렇게 설거지를 오래 하면 깜빡할 때가 있지.
서린이는 오랜만이지?
응.
요즘 서윤이가 불 붙어가지고 하는 바람에 누나도 또 다시 설거지를 하기 시작했네.
서윤이보다는 아직 내가 잘하지. 아니거든. 누나는 손으로도 되거든. 나도야. 그럼 해봐, 손으로.
아이고.
근데 미끄러워. 엄마 누가 더 설거지 잘해?
엄마 누가 더
아니, 아무래도 누나가 더 많이 해봤으니까 누나가 좀 더 잘하지. 서윤이는 이제 해본 지 며칠 안 됐으니까.
6살에 비하면 엄청 잘하는 거야.
6살 치고는 엄청 잘하는 거지.
아니겠다.
몇, 처음보다도 잘하고.
손을 적시자. 손을 적시자. 남자인데.
음. 서윤이 끝났어?
아니, 손을 말리자.
음,
엄마, 근데 이런 거는, 이런 국자나 이런 거는 굳이 비누 안 묻혀도 돼.
음. 어, 아니, 기름기 있으면 비누 칠하는데.
아니, 오늘처럼 수박화채 같은 거 먹을 때는 굳이 비누 안 묻혀도 돼.
그치. 수박 화채만 먹었을 때는 굳이, 그치. 굳이 비누칠 하면
이건 어디다 놓더라?
옆에. 반대, 반대, 반대.
내 정신인가?
됐어, 됐어.
아빠!
아빠! 나 이거 받아.
왜?
이거 수박은 어떻게?
누구한테 받았어?
그거 버려야지.
우리 엄마랑 이거야.
엄마가 누구한테 받았어?
이거 어디다 버려?
잘했어.
그건 엄마가 치울게. 그거 음식 쓰레기통에 모아가지고 음식 쓰레기 통에 버려.
코도 좀 닦아야겠어.
<laughs> 그거는 좀 닦아.
왜? 내가 뭐 어때서?
됐으니까?
네, 근데
응. 그건 엄마가 정리할게.
아.
끝.